첫 손자를 처음 안았을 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묘한 불안이 스며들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랑스러운 아이였고 온 가족이 함께 기뻐했지만 나의 눈은 그 아이의 미묘한 표정과 몸짓을 놓치지 않았다. 처음에는 단순한 착각이라고 자신을 다독였으나 시간이 흐를수록 의심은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방식, 눈빛 속 깜빡이는 호기심의 흔적, 어깨와 손의 선, 웃을 때 입 모양까지 며느리를 닮은 듯 하면서도 어딘가 낯선 느낌이 있었다. 나는 처음에는 그 낯설음을 무시하고 사랑으로 덮으려 했다. 그러나 밤이 깊어지면 아이가 잠든 방 안에서도 머릿속에서는 그 아이가 진짜 우리 집안의 피를 이어받은 아들인지 의문이 꼬리를 물었다. 사진첩을 들여다보며 나와 며느리 그리고 시댁 가족의 옛 모습을 비교했다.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마음속에서 잔잔하게 스멀거리는 불안이 점점 선명한 그림자를 만들었다. 처음 의심이 싹튼 순간은 아주 작은 사건에서 비롯되었다. 병원에서 돌아온 며느리의 말투, 아이의 잠자리 습관, 병원 기록 속 날짜와 시간, 단순한 실수라고 치부할 수도 있는 사소한 불일치들이 머릿속에서 하나둘 연결되며 퍼즐을 맞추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직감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 사람의 본능적인 직감은 오랜 세월 경험과 관찰로 축적된 기억 속 데이터와 연결되어 사실을 감지한다. 나는 의심을 무시하지 않고 이를 증거로 바꾸기로 마음먹었다. 하지만 외부로 드러나서는 안 되었다. 평소처럼 다정한 시어머니의 얼굴을 유지하면서도 내 마음속에서는 이미 치밀하게 계산된 관찰이 시작되었다. 아이가 자는 동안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을 눈빛 하나를 놓치지 않고 기록하고 분석했다. 주변인의 말, 며느리의 사소한 행동, 가족 모임에서의 미묘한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퍼즐의 조각으로 다가왔다. 점점 의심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내 안에서 무겁게 자리 잡은 확신으로 바뀌었다.
이 확신은 불안과 걱정을 넘어 치밀하고 계획적인 감정으로 변모했다. 아이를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진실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나를 몰아붙였다. 아이를 바라보는 순간 나는 그저 엄마로서의 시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음을 느꼈다. 진실은 눈앞에 있지만 마음속으로 감추어진 그림자와 섞여 있었다. 의심은 한편으로는 슬픔과 불안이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냉정한 관찰의 눈을 갖게 만들었다. 사랑과 의심, 보호 본능과 불신 사이에서 복잡하게 얽힌 감정이 서서히 내 안에서 결정체를 이루었다. 이제 의심의 싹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지나가는 생각이 아니라 앞으로의 행동을 이끌어갈 중심이 되었다. 모든 것은 앞으로 벌어질 사건을 위한 준비였고 나는 이미 그 첫 단추를 조심스럽게 끼우기 시작했다. 의심의 싹이 마음속에서 자라난 후 나는 이제 단순한 관찰을 넘어 체계적인 증거 수집에 나섰다. 모든 행동은 계획적으로 기록되고 분석되었다. 아이의 하루 일과 며느리의 작은 습관, 집안 곳곳의 움직임까지 세세하게 관찰되었다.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비교하고 계산하며 어떤 일탈이나 불일치를 찾아내려 했다. 아이는 사랑스러웠고 며느리는 평소처럼 웃고 다정하게 행동했지만 나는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식사 시간, 놀이 시간, 잠들기 전에 간단한 대화조차 눈에 들어왔다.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방식, 아이가 울거나 웃는 순간 며느리의 시선과 표정까지 기록 대상이 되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적 확신이 아니라 명확한 증거였다. 외부에서 볼 때 나는 평범한 시어머니였다. 다정하고 관대한 모습으로 가족과 아이를 돌보았다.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이미 치밀한 계획이 움직이고 있었다. 매 순간을 분석하며 가능한 모든 단서를 수집했다. 사진과 동영상, 메시지 기록, 시간표와 약속을 비롯한 작은 단서까지 모두 내 기억 속에 저장되고 분류되었다.
이 과정에서 나는 스스로를 통제하며 감정을 억제했다. 증거 수집은 분노나 불신의 발산이 아니었다. 그것은 냉정한 판단과 논리적 계산의 결과였다. 감정은 수집 도구일 뿐 행동의 동기가 되어서는 안 되었다. 이러한 통제 속에서 나는 점점 더 정확한 결론에 다가가고 있음을 느꼈다. 며느리가 아이와 함께 있는 순간마다 나는 자연스럽게 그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했다. 평소와 다른 말투, 행동의 작은 차이, 예상과 다른 반응 등이 내 눈에 들어왔다. 아이의 발달 과정과 특징, 유전자적 가능성까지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되었다. 모든 것은 하나의 목표를 향한 계산이었다. 증거 수집은 또한 마음속의 불안을 다스리는 역할도 했다. 의심이란 혼란스러운 감정을 동반하지만 그것을 구체적 행동으로 연결하면 통제 가능한 현실이 된다. 나는 불안의 그림자를 차근차근 현실로 옮기며 감정적 혼란에서 벗어나 냉정한 계획을 설계했다. 이제 내 안에는 명확한 목적이 자리 잡았다. 단순한 의심을 넘어서 행동으로 이어질 준비가 끝나가고 있었다. 밤이 깊어 아이가 잠든 집안, 조용한 거실과 주방, 방안 곳곳에서 나는 기록을 확인하고 필요한 증거를 다시 점검했다. 모든 단서가 맞물리며 하나의 그림을 완성해 나갔다. 증거 수집은 단순한 관찰을 넘어 나의 계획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필수 단계였다. 나의 의심은 이제 감정이 아니라 실행을 위한 도구가 되었다. 나는 며느리와 손자의 일상을 관찰하며 쌓은 의심을 바탕으로 결정적인 장면을 포착할 순간을 기다렸다. 단순한 추측은 더 이상 충분하지 않았다. 손자의 진짜 아버지가 누구인지, 며느리의 거짓된 삶 속에 숨겨진 진실을 확인할 필요가 있었다. 모든 행동과 이동 경로를 머릿속에 재구성하고 주변 사람들의 습관과 일정까지 철저히 분석했다.
계획의 핵심은 직접 현장을 목격하는 것이었다. 며느리가 어디서 누구를 만나는지, 어떤 상황에서 손자를 맡기는지 모든 세부를 파악했다. 나는 카메라와 기록 장비를 준비하고 가능한 모든 시나리오를 미리 시뮬레이션했다. 순간의 실수 하나도 허용되지 않았다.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관찰과 추적은 치밀하게 이어졌다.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다. 며느리가 손자를 데리고 외출하는 장면을 발견했고 나는 은밀하게 그 뒤를 따랐다. 그녀가 만난 인물, 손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방식, 서로 주고받는 행동과 표정까지 모든 것을 눈에 담았다. 결정적인 순간 나는 숨죽이며 사진을 촬영했다. 그 한 장의 사진이 모든 계획의 핵심 증거가 될 것이었다. 이 순간 이후 나는 복수를 위한 구체적 전략을 구상하기 시작했다. 사진과 기록은 단순한 증거가 아니라 심리적 압박과 상황 통제의 도구가 될 것이었다. 손자의 진짜 아버지를 확인함으로써 며느리와 남편, 그리고 주변 가족 모두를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었다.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치밀한 계획 속에서 증거와 시간, 장소를 계산했다. 내 마음속에는 냉철함과 결의가 자리 잡았다. 계획은 단순히 폭로를 넘어 복수의 완성을 향한 단계적 행동을 포함했다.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체 시나리오에서 연결되도록 세밀히 설계되었다. 손자의 일상과 며느리의 행동은 모두 관찰과 기록의 대상이 되었고 나는 이를 활용해 완벽한 순간을 기다렸다. 서막이 올랐다. 은밀하게 확보한 증거와 사진, 그리고 철저히 계산된 행동 계획은 이제 실행을 기다리고 있었다. 모든 준비는 완료되었고 나는 계획의 다음 단계로 조용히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 현실 속에서 작은 흔적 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포착함으로써 복수의 순간은 이미 눈앞에 다가오고 있었다.
사진 한 장으로 모든 계산이 현실로 옮겨지기 시작했다. 사진 속 장면은 명확했고 며느리와 손자의 진짜 아버지라 의심되는 남자가 함께 있는 장면은 흔들림 없이 포착되어 있었다. 그 이미지는 단순한 증거가 아니라 오랫동안 쌓아온 불신과 분노를 행동으로 전환시키는 도화선이 되었다. 나는 증거의 무게를 냉정하게 평가했고 그 힘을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방법을 계산하기 시작했다. 복수는 즉흥적 폭로가 아니었다. 감정의 분출이 아닌 전략적 실행이 필요했다. 공개의 방식과 시기, 청중의 구성까지 세밀히 설계되었다. 가족 내부의 약한 고리들을 먼저 건드리고 며느리가 가장 취약해지는 순간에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일이 핵심이었다. 사진은 그 압박의 중심에 놓일 도구였다. 나는 사진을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파괴력을 발휘하도록 주변 상황을 조성했다. 먼저 신중하게 친척들과 가까운 이들에게 작은 단서를 흘렸다. 우연처럼 보이게, 그러나 의도적으로. 사람들의 관심이 모이고 속삭임이 확산되자 며느리의 행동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다. 나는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척 일상을 유지했지만 속으로는 시간과 장소를 조율했다. 복수는 타이밍이었다. 너무 이르거나 너무 늦으면 효과를 잃었다. 결정적인 날 가족 모임을 가장한 잔치가 열렸다. 모든 요소가 계획대로 맞춰진 가운데 나는 사진을 담은 작은 파일을 준비해 두었다. 드러남은 예기치 않게 갑작스러워야 했다. 사람들의 시선이 모이는 순간 나는 차분히 파일을 꺼냈다. 화면에 나타난 장면은 말이 필요 없었다. 침묵은 폭발보다 강했고 그 침묵 속에서 며느리의 표정은 서서히 무너졌다.
폭로의 효과는 즉시적이었다. 믿음의 균열이 팽팽하게 울렸고 가족의 질서는 흔들렸다. 남편은 충격에 휩싸였고 주변 친척들은 수군거림과 놀라움 사이를 오갔다. 나의 목표는 단순한 굴욕이 아니었다. 거짓과 배신이 일으킨 파장을 통해 며느리에게 책임의 무게를 분명히 느끼게 하고 남편과 가족이 진실을 직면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사진은 그 역할을 정확히 해냈다. 복수가 끝난 후에도 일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나는 결과를 관찰하며 후속 조치를 준비했다. 가족 내 권력의 재편, 며느리의 행동 변화에 따른 관리, 그리고 필요시 추가 증거의 공개까지 모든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었다. 복수는 순간의 쾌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영향력을 확보하는 과정이었다. 사진 한 장에서 시작된 복수는 이미 집안의 심리적 지형도를 바꿔놓았다. 나는 그 변화를 담담히 지켜보며 이제 남겨진 것은 결과의 수확과 향후의 질서 회복이라는 사실을 냉정하게 받아들였다. 진실이 드러난 순간 모든 것은 멈추지 않고 흘렀다. 복수는 이루어졌고 그 여파는 오래도록 가족의 기억 속에 남게 될 것이었다. 가족 모임에서 터져나온 진실은 모든 관계를 파국으로 몰아넣었다. 침묵이 깨진 후 폭풍은 예상했던 대로 감정적 단계를 넘어 냉혹한 법적 분쟁으로 이어졌다. 나의 아들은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했지만 나는 그의 감정을 이용하여 최대한 빨리 이혼 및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을 준비했다. 모든 것은 내가 원하는 결론, 즉 양육권과 위자료 확보를 향해 치밀하게 움직였다. 며느리는 완벽하게 고립되었다. 그녀의 변명이나 후회는 이미 확보된 명확한 사진 증거와 오랜 기간 동안의 행동 기록 앞에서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다.
친정과 시댁 모두 그녀를 외면했고 사회적 평판은 이미 회복 불가능한 나락으로 떨어졌다. 그녀가 아이에게 쏟았던 진심 어린 사랑마저도 거짓된 삶 속에 갇힌 불순한 행위로 비춰졌다. 나는 그녀가 아이의 양육권을 주장할 최소한의 정당성마저 박탈하기 위해 그녀의 도덕적 결함과 양육 환경의 불안정성을 부각했다. 동시에 손자의 친부였던 남자에 대한 응징도 가차 없었다. 그의 신원과 상황은 은밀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의 직장과 사회에 노출되었다. 그는 배신 행위의 대가로 직장을 잃고 핵심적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하는 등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나는 아들과 우리 가문 전체가 입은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명분 삼아 이 남자를 상대로 막대한 위자료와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 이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었다. 이는 내 계획을 좌절시키고 우리 가문의 질서를 훼손한 자들에 대한 정량화된 복수이자 그들이 다시는 고개를 들지 못하도록 영구적인 족쇄를 채우는 행위였다. 재판 과정은 길었지만 나는 냉정함을 잃지 않았다. 내가 수집한 증거의 양과 질은 상대방을 압도했고 결국 판결은 나의 뜻대로 내려졌다. 법원은 며느리와 친부의 외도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 아들의 명예훼손과 심적 고통에 대한 책임을 물어 거액의 위자료 지급을 명했다. 또한 아이의 법적 친권은 아버지인 아들 대신 사실상 아이를 보호하고 돌보는 할머니인 나에게 양육권, 정확히는 친권자의 부재 시 보호자 역할을 행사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해 주었다. 복수는 끝났다. 나는 아이를 내 보호 아래 두었고 그들의 삶을 파괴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질서와 통제를 되찾았다.
며느리와 친부는 모든 것을 잃었고 그들의 몰락은 나의 치밀하고 냉정한 계획이 낳은 결과였다. 아이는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나의 헌신적인 사랑과 보살핌 아래 자라나게 될 것이며 나는 그 아이를 통해 다시 한번 나의 영향력과 가문의 권위를 확고히 했다. 복수의 대가는 컸지만 이제 나는 흔들림 없는 견고한 성을 다시 구축한 것이다.